어, 씨발, 깜짝아!
어딘데 어딘데?
<laughs> 어, 깜빡, 깜빡, 깜빡.
교환했어.
나 진짜 존나 깜짝 놀랐어, 씨발.
Has been secured.
나 진짜 고무게임 줄 알았어.
뭐야, 우리 애들 또 어디서 다 죽었어?
놀라, 씨발. 아, 존나 많이 놀랐어, 씨발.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뭐야, 게임 1대4 됐어.
Kill 먹어야지.
존나 놀랐어. <laughs> 어, 씨발.
이럴 땐 뭐 한다? 잠깐만. 잠깐만, 이거 바꿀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잠깐만, 나 바꿔야 되는 게 하나 있어.
나, 뭐. 아, 톡을?
어. <laughs> 오!
야, 치킨 지리네.
오!
와, 맛있겠다.
너무 맛있고.
맛있다. 야, 동굴. 아, 동굴, 다이빙. 이기면 치킨.
You located a bomb.
어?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아! 저게 머리가 안 맞아.
Nice!
아씨.
Nice!
<laughs>
어, 좆될 뻔했어, 씨발. 아, 네.
아, 저게 안 맞네.
어, 맞았긴 했는데. 저 진짜 난 잘했다.
신발장 피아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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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시간 먹힘, 시간 먹힘.
피아노 벽 열렸고.
트위치 설레지 설마.
트위치 잘.
나이스.
피아노 쪽으로.
피아노 좀 맞다. <clears throat>
잘.
Nice.
신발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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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트위치
Op 4 last stop
Nice.
라스트 트위치 라스트 뉴 발코니 뉴 발코니.
standing.
어, 예시.
나이트.
Nice.
Op 4 eliminated.
Car.
Mission success.
아?
Nice, nice cover.
와우.
<laughs> Nice.
Nice.
요호.
내가 와마이였나? 아닌데? Nice. 와마이겠지.
쟤 설마 나보고 핵인 줄 아나? 아니 뭐 세 개 다 headshot이긴 했는데. <laughs>
응?
Secure the bombs.
야, 너 핵인지 아나 본데?
막을게요 이거가.
야, 유화강 나왔네. 유하.
아.
Be advised, Op 4 has found.
오씨, 엘라 shotgun 뭐야?
토스트 뒤에 1층. 카운터 1층. 카운터.
노래방 안에. 어, 뭐야? 게이드? 이게 wallbang이 통하노. 비질 아직 못 잡았지.
맨 마지막 cam 한 번씩만 봐줘요, 성일이.
1층 하나 있었거든요. 조심하세요. 프로스트.
야, 외벽 열었거든?
노래방 짤.
림로비 계단 올라간다.
야, 하나 사무실 3벽.
프로스트 짤.
나 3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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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요.
좁혀 좋네.
뭐냐?
혼자 다 닦으시네.
밤이 뭐야?
요광이 뭐지?
Defuser is now secured.
레페 타는 중. 레페 타는 중. 대기.
근데 사실
올라가줘야 돼. 이제 뭐 이제 자카이 올라가줘야 돼. 자카이 올라가줘야 돼. 오케이. 못했다. 화장실 쪽에 하나 있다. 안방 하나, 화장실 라인 하나. 안방 짤. 천천히.
나 수류탄 없음.
안방 있다. 안방 있다. 안방 라인 있다. 안방 라인. 자카리 들어가서 화장실 라인 쪽 먹어줘야 될걸? 레페 진입하려면. 발자국 찍을 수 있으면 찍어줘. 피아노, 피아노, 피아노. 안방 1문 쪽이랑 왔다 갔다 그래.
One OpFor
Nice.
이거 집무실인데.
블레트 다운. 라스 하나 위치 몰라.
저 zoning 좀.
연막탄 뿌리고 들어가도 돼.
아, 너무 멀, 너무 멀는데?
내가 드론 있어. 내가 드론 있어.
없네.
야, 피아노 라인 사운드.
없고.
그렇게 놔두면 봐줄게.
저 있네.
화장실 앞에.
피아노 1문, 피아노, 안방 화장실 들어갔다. 들어가. In, in, in. 화장실, 화장실.
설치할게, 설치할게.
설 봐봐. 거긴 봐줄 수 있어.
거기 볼수 있어. 일관역실만 봐봐.
Nice! 몰라리스 올라와! 수류탄!
감사해요.
매센일이고.
몰라리스 너무 멋져!
차고 3번.
위에 한 칸 더 못 열어주냐?
기다려. 어디로 알아줄까? 얘기 좀 픽 찍어줄래?
저쪽으로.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기절.
Nice.
이거 짤.
차고, 야, last 하나 천천히.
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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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현금, 현금 펄스, 현금 펄스.
야, 하나, 하나, 펄스, 하나, 펄스!
펄스, 펄스, 현금, 현금.
Been secured.
현금 펄스. 현금 펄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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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야, 다 같이 잡자, 그냥.
Bomb has been located.
펄스 현금, 그대로.
<laughs> Nice.
뭐해? 아니, 얘 뭐해? 잘 봐.
왜 게임이 이겼지?
아니, 봐봐.
야, 나 보고 있었을 것 같은데?
야, 차올라 백그 또 있다.
박잘.
천문 레펠 있어.
야, 맞은편 먹혔.
히바나 지금 비행기 밀고 있다.
아이고.
아, 찌지 말지.
3벽 안 열리거든 어차피.
히바나 반대쪽에 있어. 류 이거 그냥 돌아서 복귀하자.
창문으로 뛰어 그냥. 창문으로 뛰어.
에이스 어디 열리는 거임?
화장실 하는 거야 화장실.
이거 결국 설 안방이다.
3벽 안 열리거든 어차피.
열려.
3벽 안
하나 안 돼 있어.
야, 죽은 사람 기억자 cam 확인해줘.
거긴 열려야 돼.
기억자 cam.
기억자 cam 없어.
불안하네.
안방 문 지르는 거 지금 방탄
안방 문 지르는 거 볼 수 있어. 안방 방탄 cam 있어.
야, 그냥 그대로 거기만 봐.
잠깐 저 조용 좀 해봐. 생기산 쪽 사운드.
히마 기억자. 히마 기억자 라인.
옷장 하나, 옷장 하나, 기억자 하나.
무리하지 마, 루벤기. 절대 하지 마.
전체.
옷장 하나, 옷장 하나, 기억자 하나.
옷장 둘인 것 같은데?
아니야, 옷장 하나, 격자 하나야.
오케이.
300 우측만 열린다 이거.
A bomb has been located by Op 4.
야, 1문 쪽에 안방 1문 쪽에 옷장 없어. 안방 1문, 안방 1문. 옷장 in, 옷장 in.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옷, 아, 뭐야. 안방, 안방, 안방. 그대로 hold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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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ing. Holding.
안 들어왔어, 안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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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Nice.
Op 4 eliminated.
Nice.
어!
Mission successful.
아, 근데 아씨, 기억자 K.
Located a bomb.
에코 짜린가 본데?
아니야, 에코 살아있어, 에코 살아있어.
아, 그렇네. 오케이.
ADS 2개. 아, 안방 화장실 일단 비었다. 안방 화장실 비었네. 잘.
나 천문 계단 언제든지 올라갈 수 있는 준비하고 있음.
300 열고 싶은데 300 못 보시냐? Nice.
에코컷, 에코컷.
야, 천문, 천문, 천문. 조심해봐.
안방 화장실 봐줘, 안방 화장실 봐줘. 나
천문 어디 있음?
천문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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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문클.
planting 한다.
들어가, 그냥.
Plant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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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anting.
사슴, 사슴, 사슴은 치킨창으로 나온 것 같아.
생겼죠?
아, 화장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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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장실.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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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하나 밴딧 기자리야. 내 거야.
그래서
Nice.
아, 좀
내 거야.
Op 4 neutralized.
씨발 새끼. 아, 존나 안 하네, 쟤.
Mission successful.
아니, 여기 왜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직출로 밀어봐. 나 믿고 맡긴다, 직출 미는 거. 기다려, 대기.
기다려, 기다려.
어, 뭐야?
어, 뭐야.
<laughs> 이거 게이득. 나 그냥 <laughs> 후카 후카 참 긁고 있었는데.
긁은 거에 죽은 거야?
아, 씨발. 오릭스.
에잉.
<clears throat>
올라가지 말지. 위 아직도 있네. 튀어나올라간다 계속.
내가 cam 봐줄게.
ADS 있는 거.
야, 외부 DJ 부스cam 깨졌어.
아, 모찌 그거 있네.
내가 아는데 얘 계속 튀어나올라가는 거야 저거.
페스트 있네.
그런가 같.
주방창 제가 볼게요. 아무도 안 보는데.
아, 저기 주방창이 문제가 아님.
뭐, 안 볼 순 없잖아.
아, 씨발, 진짜.
프로스트 짤.
2층에 알바이.
자, 큰 창 먹고 있다.
야, 큰 창 대기.
큰 창 먹고 있다.
3방.
그렇게 나온다고 나오는 게 아니라 vertical 보고 있는 거야. 에이, vertical 보고 있어. 2층 밀 거면 밀고 여기서 정할 거 빨리 정해. 주방창 안 보고 있으니까 sunrise하고 주방으로 밀면 되잖아.
디퓨저 먹어야 돼.
디퓨저 먹고
한 명 디퓨저 먹어야 돼.
The defuser is now secured.
뒤쪽 견제하고 있으니까 주방이나 sunrise로 밀라고.
You located a bomb.
워치 사이트 안에 있고.
가보자.
선라이즈를 내가 밀게 그럼.
모치 사이트 아니래. Sunrise하고 주방창으로 밀어봐. sunrise하고 주방창하고 합풍 그대로.
선라이즈.
Sunrise 비었다고 사이트 안에 하나 펜트 하나야.
야, 큰 창 나갔어. 큰 창 나갔어. 큰 창 나갔어.
집줄 복귀, 집줄 복귀. Sunrise 그대로 먹어봐.
네, 미.
선라이즈 먹었어.
주방창 봐줘야 돼.
잠깐만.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천천히 진탕 쏘면서 진입할 각 세워야 돼.
그래서 한번 vertical 좀.
애쉬 어디가?
Vertical, vertical.
우리 vertical 친대. 어차피 사이트 두 명 있으니까 vertical 쳐본대.
아, vertical 친데 대기 시간 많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어, 좆됐다. Nice.
One OpFor remaining.
Nice.
천천히 last 집줄 라인이었어.
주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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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st 주방 주방 주방.
주방이래 주방이래. 잡자 잡자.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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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pFor eliminated.
GG.
Friendly mission successful.